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교과서 184쪽부터 189쪽까지 산화환원 반응에 관한 내용을 학습지를 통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산화환원 반응 정리하겠습니다. 산화환원 반응을 두 가지로 정의를 내렸었죠. 첫 번째, 산소의 이동에 의한 산화환원에 의하면 산화는 어떤 물질이 산소와 만나는 것이고, 환원은 산소를 잃는 것이 산화와 환원의 정의입니다. 산소를 만나는 거, 산소를 잃는 거. 자, 여기 알코올 램프 거풀을 통해서 구리를 연소시켜 봤어요. 그랬을 때 변하는 화학 반응을 통해서 산화환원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구리를 산소랑 만나면 연소시키면 산화구리가 됩니다. 구리가 산화구리 되는 이 과정, 구리를 기준으로 하면 처음에 구리만 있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산소가 붙어 있죠. 산소를 얻었으니까 산화입니다. 또 이 산화구리가 나중에 구리로 바뀔 수가 있는데, 전에는 구리 옆에 산소가 붙어 있었는데 구리만 있어서 산소가 떨어져 나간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환원입니다. 자, 근데 산화와 환원은 항상 동시에 일어난다고 그랬기 때문에, 자, 이 부분에서는 이게 산화면, 이 과정이 산화면 이것은 환원입니다. 산소가 두 개에 대해서 하나로 줄었으니까. 자, 이 부분에서는 산화구리가 구리로 되는 과정이 환원이라 한다면 C가 CO2로 되는 과정은 C를 기준으로 하면 산소가 늘었으니까 산화입니다. 산화. 그래서 산화 환원은 그처럼 산소, 어떤 화학식에서 산소가 늘었느냐 줄었느냐를 가지고 산화 환원을 정의를 낼 수 있습니다. 그림을 통해서 알아봅시다. 구리가 보면 이렇게 들어오죠. 이게 만난다는 뜻이에요. 산소를 만나서 산화구리가 됩니다. 이 또 산화구리는 이것처럼 일산화탄소와 만납니다. 만나서 구리가 됩니다. 구리 하고 이산화탄소가 됩니다. 자, 두 가지 반응을 나누면 요 반응과 요 반응으로 나눕시다. 이렇게 두 가지 반응.
한 가지 반응, 뭐 두 가지 반응 이렇게 되는데, 저 앞에 위에서 나왔다시피 구리가 산화구리 되는 이 과정은 산화입니다. 또 산화구리가 구리로 되는 과정은 환원입니다. CO가 CO2 되는 과정은 산화입니다. O2가 O로 되는 과정은 환원입니다. 그래서 산화된 물질, 환원된 물질을 여러분들이 찾아 쓸 수 있는데, 좀 복잡하니까 밑에 화학식을 통해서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물질 산소와 결합하는 것을 산화, 말 그대로 산소랑 화합한다 이런 뜻이죠. 산소 잃는 반응을 환원. 구리판을 거풀꽃에 넣으면 산화되고 속불꽃에서는 환원이 됩니다. 거풀꽃은 산소가 많기 때문에 산소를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대신에 속불꽃은 산소가 적기 때문에 산소를 오히려 줘야 됩니다. 드라이아이스라는 것은 CO2죠. 고체 CO2. 마그네슘에 연소할 때, 자, 이거는 유고를 대신하겠습니다. 자, 마그네슘이 이산화탄소와 만나면 마그네슘이 산화마그네슘이 되고 이산화탄소는 나중에 탄소가 됩니다. 그래서 마그네슘은 산소가 옆에 달라붙었으니까 산화가 되고, 드라이아이스 CO2는 이것처럼 산소가 줄어들었으니까 환원이 됐습니다. 그래서 산화, 환원 이렇게 됩니다. 자, 몇 가지, 이거 좀 잘 알아두세요. 몇 가지 화학식이 있는데 산화환원을 구분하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에 나와 있는 것을 옮긴 겁니다. CO가 CO로 된 겁니다. 한 장씩만 쓸게요. 환원. CO가 CO2로 됐습니다. 산화. Fe2O3가 Fe2O3에 Fe2O3에 있는 Fe가 나중에 홀로 Fe가 됐네요. 산소가 떨어져 나왔으니까 환원. C가 CO2로 됐습니다. 산소가 들었으니까 산화. CO가 CU로 됩니다. 자, 환원. 이거는 산소가 들었으니까 산화. 이렇게 됩니다. 자, CH4의 C가 CO2, C로 바뀌었네요. C, C. 같은 원소 찾으면. 그러니까, 자, 이것은 산화. O2가 H2의 O가 됐습니다. 환원. CO2의 C가 C6H6의 C가 됐어요. 자, 이때 보면은 탄소와 산소의 비를 보면 탄소가 하나 대 2개, 여기는 하나 대 6대 6이니까 1대 1이죠. 비가 줄었으니까 자, 환원. H2O는 그래서 O가 O2로 됐으니까 산화 이렇게 됩니다. 자, 넘어갑니다. 좀 어려운 거지만 두 번째 산화환원 반응을 정의하는 것 두 번째 전자입니다. 전자. 일단 정의부터 내리면 산화라는 것은 어떤 물질이 전자를 잃는 반응을 산화라 하고, 환원은 어떤 물질이 전자를 얻는 반응을 환원이라고 표현합니다. 자, 산화환원은 항상 동시에 일어난다. 산화환원의 동시성이라고 표현한다 그랬죠. 그래서 반드시 산화환원 반응은 반드시 산소를 주고받는 것이, 산소를 주고받아야만 산화환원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처럼 산소라는 것이 없어도 전자라고 하는 그것을 주고받음으로써 산화환원 반응이 성립될 수가 있는데, 산화는 어떤 물질이 전자를 잃는 반응이고 환원은 어떤 물질이 전자를 얻는 반응. 그래서 잘 구분하기 바랍니다. 자, 산소는 원소기가 5죠. 5가 늘었니 줄었니는 여러분들 쉽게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죠. 화학식을 통해서. 근데 전자는 늘었니 줄었니를 잘 모르죠. 모르니까 여기 나와 있는 이걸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이해를 해야만 화학식을 통해서 전자를 의한 산화환원 반응을 여러분들이 구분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거 다 그림을 볼게요. 자, 이처럼 어떤 구리라고 하는 원자가 있다 합시다. 구리라고 원자는 동그랗게 생겼습니다. 전자를 나갑니다. 전자는 가장 밖에 있죠. 가장 밖에 있으니까 여기 전자가 어디선가 떨어져 나갈 겁니다. 떨어져 나가면 떨어져 나간 만큼 이처럼 빈자리가 생깁니다. 자, 이걸 뭐라고 표현하냐면, 이거를 어떤 원자라고 표현하고, 중성인 원자고, 이거는 전자가 나갔으니까 마이너스가 부족하니까 오히려 플러스가 많죠. 그래서 A 2 플러스 됩니다. 자, 그래서 어떤 원자가 양이온이 되기 위해서는 전자를 이것처럼 두 개 떨어뜨려야 됩니다. 떨어뜨려서 이 양이온 옆에 이렇게 떨어져 있겠죠. 자, 그래서 이거 그래서 어떤 X라는 것이 X 플러스 양이온으로 되면 이거는 전자를 잃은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산화라고 그래요. 산화. 자, 구리가 구리 2 플러스가 됐습니다. 이거는 화학식에서 쓰지 않기 때문에 잘 구분이 안 될 거예요. 자, 구리가 구리 이온이 됩니다. 자, 어떠한 경우에는 자, 이것처럼 A 이온이 있다고 합시다. 이온이라는 것은 양이온이니까 전자 두 개가 없는, 그러니까 A2 플러스가 되겠죠. 이놈이 전자를 받습니다. 전자를 받으면 여기에 다시 전자가 채워지죠. 채워지면 원래의 모습이 돌아오죠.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이걸 환원이라고 그러죠. 자, 그래서 어떤 이온이, 어떤 이제 X라고 하는 이온이 있다고 합시다. 이 이온이 전자를 받아서 X로 됐다. 그럼 이거는 전자를 받은 거니까 환원입니다. 자, 다시 정리하면 X가 어떤 X 플러스로 되면 전자를 잃어서 된 거고, 어떤 Y가 Y 플러스가 Y로 됐다. 그러면 전자를 얻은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되는 반응은 산화, 이렇게 되는 반응은 환원이다 라는 거 알아두시기 바라요. 여기 복잡하게 화학식이 나왔는데, 자, 이거는 그냥 나중에 화학식 통해서 알 수 있지만, 어떤 경우에서는 이 실험 과정을 통해서 산화환원을 이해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잠깐 설명하겠습니다. 또 보통 금속 구리는 붉은색입니다. 붉은색. 그 다음에 구리 이온, 황산구리 들어봤죠? 황산구리 푸른색이잖아요. 구리 이온. 구리 이온은 푸른색입니다. 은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여러분들 아다시피 은색입니다. 근데 은이온은 색깔이 없어요. 질산은은 물에 녹으면 이렇게 됩니다. 네, 얘도 모두 색깔이 없습니다. 자, 여기 보면 구리와 질산은 수용액이라고 그랬죠. 구리는 구리고 질산은 수용액은 질산은이 물속에 들어가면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석출된 은은 Ag입니다. 자, 그래서 이걸 보면은 가만히 볼게요. 붉은색에서 푸른색이 됐습니다. 같은 원소 기호 있는 보세요. 이렇게 변했죠. 용액색이 무색이다. Ag 플러스입니다. 근데 구리편에 은색이 있다. 은색은 은이죠. 은. 변했죠. 그래서 변한 이유는 전자를 주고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변했습니다. 이것을 다시 쓰면 변화된 걸 찾으면 이렇게 변했습니다. 또 얘는 이렇게 변했습니다.
자, 그럼 구리가 구리 플러스 되었어요. 전자를 잃어야죠. 몇 개? 두 개. 전자를 두 개 잃어야 됩니다. 자, Ag 플러스가 원래 Ag로 돌아왔네요. 전자 한 개 얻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구리가 구리 플러스 되는 과정 전자를 두 개, 했던 한 개건 두 개건 잃었으니까 산화. 이거는 환원이 됩니다. 그래서 전자를 잃고 얻는 것을 가지고 산화 환원을 정의 내릴 수 있는데, 자, 요거는 중요합니다. 이 화학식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볼게요. 구리가 나중에 구리 플러스로 됐네요. 전자 잃었죠. 산화. Ag 플러스가 나중에 Ag로 돌아왔네요. 환원. 그래서 산화환원은 이렇게 전자를 잃고 얻음으로써 산화환원을 알 수 있다. 그래서 산화된 물질은 얘가 산화된 물질이고 얘가 이렇게 되면서 됐으니까 환원된 물질은 Ag 플러스가 환원된 물질입니다. 넘어갈게요. 다른 그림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어떤 A라고 하는 원자가 있는데 전자 하나를 떨어뜨렸어요. 그럼 원래는 이렇게 앞에 그림처럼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거는 전자를 했던 A가 전자를 잃었으니까 A는 산화되었다라고 표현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로 나트륨 있는데 나트륨 전자 하나를 잃으면 여기 있는 전자를 잃었으니까 이 껍질도 바뀌면서 Na 플러스라고 하는 것이 되죠. 이건 산화입니다. 산화. 자, 원자가 전자를 얻는 과정을 봅시다. 원자가 전자를 얻었어요. 이렇게 원자가 이렇게 돼 있는데, 원자가 이렇게 있는데 전자를 얻었어요. 얻으면 이만큼 혹이 생깁니다. 혹. 아까는 어떤 이온, A 플러스 이온이다 그러면 이온 이렇게 양이온이다 그러면 이렇게 자리 하나가 비었었는데 이건 빈자리는 없죠. 빈자리 없고 그 상태에서 전자를 받으면 이것처럼 전자가 하나가 더 생긴 그런 7개인데 하나 더 생겼죠. 그래서 전자 하나를 더 붙인, 혹을 붙인 그런 경우가 됩니다. 자, 그래서 전자를 얻으면 음이온이 될 수도 있어요. 아까 다시 한번 하지만 어떤 양이온이 A 플러스라고 합시다. 양이온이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전자 하나를 잃었어요. 아이고. 그래서 이렇게 여기가 빈자리가 됐습니다. 근데 얘가 전자를 받으면 이게 원래 A 이렇게 메꿔지죠. 전자 요 자리 메꿔지죠. 그러니까 A가 됩니다. 자, 이런 경우도 전자를 받는 경우고, 또한 어떤 원자가 전자를 받아서 음이온이 되는 경우도 전자를 받는 경우입니다. 자, 이 두 경우 모두 다 환원이 되겠어요.
자, 여기 문제가 나왔네요. 나트륨이라고 있는데 나중에 NaCl이 됐어요. 근데 NaCl 속에 있는 Na를 보니까 원래는 Na 플러스네요. 그 다음에 Cl2는 나중에 Cl도 됐는데 나중에 Cl을 보니까 Cl 마이너스네요. 자, 그래서 Na가 NaCl로 되는 이 과정은 양이온이 됐으니까 산화죠, 산화. Cl2가 여기 있는 NaCl로 되는 과정은 전자를 얻어서 음이온이 됐으니까 환원입니다. 환원. 산화된 물질을 찾아라. 그럼 Na고 환원된 물질은 Cl2입니다. 이렇게 해서 좀 어려운 얘기지만 전자의 이동에 의한 산화환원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자 잃는 반응을 산화, 전자 얻는 반응을 환원입니다. 산화환원과 환원 반응은 항상 동시에 일어납니다. 자, 위에 그림이 나와 있죠? 나트륨과 염소 교체를 반응해서 나트륨은 산화되고 염소는 환원된다. 그래서 산화환원은 전자에 의한 산화환원입니다. 얘에 의한 산화환원 반응은 전자 잃으면 산화, 얻으면 환원이다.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전자를 잃으면 뭐라고 그랬죠? 산화. 그러니까 결국 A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나중에 A 플러스로 됐다. 그러면 이거는 산화입니다. 산화. 또 전자를 얻으면 환원입니다. 자, 책에서는 두 가지 경우가 나와 있었죠. 예를 들면 어떤 X 플러스가 전자를 받아서 X로 되는 경우, 또는 Y라고 하는 것이 전자를 받아서 Y 마이너스 되는 경우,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화학식을 잘 구분해 보면 여러분들이 전자의 산화환원을 여러분들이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 문제를 통해서 산화환원을 다시 한번 정리합시다. 중요합니다. 자, 산화된 물질, 환원된 물질을 써보시오. ZN이 나중에 이렇게 양이온이 됐습니다. 산화죠. 여기 있는 H 플러스가 H로 됐습니다. 환원이죠.
ZN이 ZNE 플러스 됐습니다. 산화죠. 구리 플러스가 구리로 됐습니다. 양이온이 원래대로 구리로 돌아왔습니다. 환원입니다. CU가 CuO로 됐는데 산소를 얻었으니까 산화죠. O2는 O로 됐는데 산소를 하나가 더 줄어들었으니까 환원이죠. 그런데 CuO의 Cu를 보니까 얘를 보니까 정체가 Cu2 플러스예요. 결국 Cu가 Cu2 플러스로 됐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전자 두 개를 잃었다는 뜻이니까 산화입니다. O2가 O로 되는데 CuO의 O의 정체를 보니까 O2 마이너스짜리네. O가 O2 마이너스 됐네. 전자를 얻어야 되죠. 환원입니다. 자, 그래서 산소에 의해서 산화된 놈은 전자에 의해서도 산화된 것이고, 산소에 의해서 환원된 것은 전자에 의해서 환원된 것이다. 결국 산소를 얻어서 산화된 것은 전자를 잃어서 산화됐다는 말과 같은 것이고, 산소를 잃어서 환원된 것은 전자를 얻어서 환원이 됐다는 말과 같은 말입니다. 자, 비슷한 것이 있네요. Mg가 MgO로 됐어요. 산소가 있네요. 산화입니다. 자, MgO의 Mg 정체는 Mg 플러스입니다. Mg가 Mg 플러스로 되면서 여기 Mg 플러스 되면서 산화되었죠. O2가 O, MgO의 O가 됐어요. O가 두 개에서 하나로 줄었으니까 환원입니다. 또한 이 정체를 보니까 MgO의 O는 O2 마이너스짜리입니다. 그래서 음이온이 되었으니까 환원입니다. 그래서 자, 산화환원은 이것처럼 전자에 의한 산화환원 이렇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볼게요. Fe, Fe2O3가 됐습니다. 산화죠. 산화됐기 때문에 분명 양이온이죠. 2 플러스 3 플러스 이런들은 그것은 여러분들한테 중요하지 않고 플러스로 되었다는 건 사실만 알면 됩니다. 자, O2에 O가 됐네요. 두 개 있던 것이 Fe2와 3개 1대 5, 1.5니까 비율이 줄어들었어요. 아, 정체 보니까 2-네요. 환원입니다. 그래서 산소에 의한 산화환원은 전자에 의한 산화환원으로도 설명할 수가 있는데, 다시 한번 정리하지만 산소를 얻으면, 이것은 다른 말로 전자를 잃으면, 자, 같은 말이죠. 이것이 산화입니다. 산화.
환원은 산소를 잃으면 또는 전자를 얻으면 이건 환원이다. 그래서 일상에 있는 많은 화학 반응 중에서 산소에 의한 또 전자에 의한 산화환원 반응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